지금 아침 7시잖아?
응.
와, 7시에 나, 왜 나오지? 회전여파?
전부 보드 타러 가냐?
이거다! 12!
막 예뻤는데.
그러게. 뭐야, 이거 닭이 엄청 많네?
그니까.
오. 나는 간단하게 계란 샌드위치. <laughs> 한국 요리가 있네. 심지어 한국어로 적혀 있는데?
응.
비빔냉면 맛있겠다. 오, 겁나 커. 무서워. 오, <laughs> 오, 오, 나고야야 커. 오, 크다. 넓다 여기. 넓다 넓어.
어,
엘리베이터도 되게 예쁘게 만들어놨네.
<laughs> 그러게.
多分12時のじゃない。まだ3分前だし。
顔して。
<laughs> お金ちょうだいで。 맛있어 보인다.
음.
リンゴピザ1お願いします。
아, 저
아, 라퓨타다. 아, 이러니까 사람들이 다 가져가지. 귀엽다.
あれじゃないの？ 붉은 돼지.
얘가 붉은 돼지 아니야?
아, 그게 붉은 돼지?
아, 사진 찍을래.
오, 맛있겠다.
あ、ワニはそれ撮りたい。
오.
미야자키?
응. 이 위가 그거다. 유바바 사무실. 그래서 이게 붙어있네. 어. 헐. 헉, 디테일 봐. 아까 거기가 더 예뻤는데 여기는 무슨 전시회지? 지브리가 이빠. 아, 지브리 작품 전부 있나 봐. 아, 이거다. 지브리에서 처음 3D로 만든 거. 이거 안나 맞아. 우와. 그냥 언뜻 봐서는 전혀 생가지를 안 보이는데 포스터 진짜 잘 뽑았다.
내가 보이네. 그니까.
근데 좀 너무 공포물 같지 않아?
그런가?
오빠 이것 봐. 생지가 저거 방향지시등.
어, 뭐야?
中入って。
아, 별론데?
<laughs> 노을인 게 너무 예쁘다.
음.
되지?
응.
그럴까?
저새.
아, 뭐야. 아, 그렇네.
아.
그렇네. 야, 너 잘 본다. 우와.
우와, 잘했다.
아, 왜 그 주인공이 작아서 그래?
아, 주인공이 작아서. 헐, 귀여워. 식물이 엄청 커졌어.
우와.
이거 봐. 아, 이거 그거 아니야? 우리 꽃반지 만드는 거? 이거 봐.
<laughs> 그러게.
와, 신기하다. <laughs> 오빠 여기 민달팽이도 있어.
어.
오, 신기해, 신기해.
어. 어.
<laughs> 진짜 창고야, 이거? 뭐 진짜 창고인가 봐. <laughs> 이거 너무 찔밥 같아.
<laughs> 그러네.
귀여워.
어.
오빠 뒤에 하울 있어. 하울의 성.
파론도.
호크. 헐, 하울의 성이라니.
그러다.
전부 계약서들임. 이거 날라다니는 거. <laughs> 오.
만족스럽게 찍었어.
뭐가 마음에 드는 사진 있었어?
어.
次は公園西、公園西です。名古屋商科大。
그렇지 않아? 이 돼지는 이 친구가 야바통인가요? <laughs> 앞치마 너무 귀여운 거 준다. <laughs> 다네. <laughs> 오, 엄청 많이 뿌리는구나. 우와. 우와. 아, 우와, 엄청 많이 뿌린다. 와, 와, 와.
뭐야?
귀엽잖아.
다들 언제 되는 거야?
귀엽잖아.
너는 이제 귀여운 걸 먹었다, 그래.
망, 맛있다. 아니, 그림은 좀 귀여워. 얘는 좀 징그러운데.
아,
얘는 좀 귀여워.
딱 뭐 비즈니스 호텔이지 뭐. 이 가격이면 그지?
근데 뭐 잠만 자는데 뭐.
응.
어, 근데 여기 안드로이드 TV다.
오!
<laughs> 어.
좋고? 오, 딱 요렇게구나. <laughs> 진짜 작다.
이거
쭈?
그거.
추, 기본 추.
어, 맞아.
쇼는 이만할걸 진짜.
아, 오늘 진짜 바람 좀 세게 불었어.
<laughs> 꽃이 뒤집혀 있었어. <laughs> 귀엽다. 스마일. <laughs> 냈다 이거 시킨 거. 일로 가면 나고야성 동문?
배고프다.
뭐야 이거?
스탐프라리.
스탐프라리. <laughs> 저 또 간다 간다. 뭔가 관람권이 있는데? 뭐가 있나봐.
어.
진짜 달콤한 냄새 난다. 오, 이게 우메꽃? 호랑이와 표범. 얘인가? 아, 얘구나. 오, 멋있어.
잡아먹고 있네.
금박이야? 영상에선 별로 모르겠는데 실제로 보니까 되게 멋있네.
응. 이런 건 사진 안 찍는데.
와우, 호랭스. 오, 천장에 봐. 그림이 다 다르네.
응.
오. 何その金のやつ？え、前の地震っていつ？昔？真ん中？それともその今右左全部あるやつ？
これじゃないの。 아, 여기서
<laughs>
지금 뚝배기, 뚝배기.
어. 맛있겠다. 간다. <laughs> 야, 나 나고야 도착했다는 표지판 하나도 못 찍었어. <laughs> 무슨 에키벤 사겠다고 전부. <laughs> 응? 뭐 언제 뜯노? 아. <laughs> 귀여워, 오빠 이거 봐.
바빠.
아, 그 참. <laughs> 하나 왜 이렇게 커? 우와, 이거 봐. 오, 이게 바로 못 먹어본 히츠마부시인가? 오, 근데 이렇게 해서 1,100엔이면 싼 거 같기도 하고.
아, 원래 워낙 김밥 자체가.
今日も新幹線をご利用ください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の電車はこだま号東京行きです。終点東京までの各駅に停まります。